100% 다 보조금이 다 없어지는 거거든요. 우리도 SK온이 받는 보조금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당장 또 25년에 대거 쏟아져 나옵니다.
장기적으로 사실 2차전지 섹터 자체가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해왔는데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사실은 2차전지 이제 업황의 변수로 꼽히고 있어요.
네.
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대표님 어떻게 보실까요?
네네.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면 IRA 법안을 이제 뭐 전면 폐기할 거다. 근데 그거는 일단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고 있고요. IRA 법안 관련돼서 일단 꼭 반드시 알아둬야 될 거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자, 24년도에는 부품이 당장 적용이 되는 거고요. 25년도에는 이제 핵심 광물이 적용되는 건데, 부품에 해당되는 거는 전해액하고 분리막이 대표적이고요. 셀 모듈도 그 대표적으로 해당되는 겁니다. 25년도에 해당되는 거는 우리로 치면 이제 양극재, 음극재, 그 다음에 이제 그 리튬인데요. 이란, 그리고 러시아, 그 다음에 북한, 중국 4개국 정부로부터 소유를 받거나 통제를 받거나 지시를 받는 기업을 FEOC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FEOC에 해당되는 기업으로부터 자원 조달을 받거나 부품을 조달받거나 그쪽에 있는 공장으로부터 생산되는 거는 100% 다 보조금이 다 없어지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 그런 거죠. 테슬라하고 CATL, 포드하고 CATL이 우리는 지분도 테슬라가 100% 들고 있고 우리는 지분도 포드가 100% 들고 있어. 중국은 기술 이전만 했어. 심지어 공장도 미국에 지었어. 그래도 그 안에 들어가는 당장 내년에 전해액이나 분리막을 중국산을 쓸 경우에는 보조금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럼 3,750불을 당장 보조금 축소받는 거죠. 그러면 미국에 들어오는 테슬라의 16%에서 20%가 CATL 배터리를 썼는데 CATL 배터리에 들어가는 분리막이나 전해액이 중국산이면 테슬라는 보조금을 못 받는 거죠. 그래서 당장 지금 테슬라의 일부 그 차종이 보조금을 못 받아요. 그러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CATL 배터리를 아무리 미국에 공장 짓고 해도 쓸 가능성이 매우 낮아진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파나소닉이나 LG엔솔로 90%, 100%가 다 바뀌지 않을까. 당장 우리나라는 첫 번째가 에코프로 그룹이랑 SK온이랑 중국의 거린메이라고 있거든요. 이제 그 세 개 합작이 새만금에 공장 짓는 게 있어요. 근데 거린메이 지분이 49%니까 거의 50% 되니까 그 지분을 당장 25%까지 낮추지 않으면 우리도 SK온이 받는 보조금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포스코퓨처엠 포스코홀딩스도 화유코발트나 이 거린메이랑 합작하는 게 있거든요. 그 부분도 다 지분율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 지분율이 80% 되는 게 있거든요. 80% 되는 거는 25%까지 낮춰야 되고, 포스코퓨처엠 마찬가지고, 포스코퓨처엠도 화유코발트랑 조인하는 게 49%니까 그것도 낮춰야 되고, LG에너지솔루션도 포스코퓨처엠이랑 화유코발트 합작법인 한 게 화유코발트 지분이 40%나 들어가니까 그걸 25%로 낮춰야 되고, 낮추는 이유는 당장 그 핵심 광물이나 부품 때문에 보조금에서 제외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당장 우리나라 업체가 수혜를 받을 거라고 보고 있고, 트럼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트럼프가 된다고 가정해도 IRA 법안 자체의 가장 핵심 기준은 중국 같은 이제 그 우려 외국인 집단에 대한 이익을 최대한 배제하는 거기 때문에 바이든보다 더 중국을 극심하게 싫어하는 게 트럼프거든요. 그래서 그 IRA 법안의 가장 중요한 그 원천적인 그 근본 이유를 트럼프가 모르진 않을 거다, 그런 측면이 있고, IRA 수혜를 받는 전기차 산업이 반도체 못지않은 산업으로 커졌기 때문에 그 엄청나게 커진 산업을 통해서 미국이 받는 수혜가 있거든요. 그거를 간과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IRA 수혜를 받는 전기차 업체 포함해서 뭐 탄소 포집 업체들, 그다음에 친환경 관련된 뭐 신재생 업체들이 밝힌 거는 우리는 공화당, 민주당 상관없이 초당적인 지위를 받고 있다. 왜냐면 앞으로 계속 당연히 친환경으로 갈 거고 탈탄소로 갈 건데, 그거에서 미국이 선도적인 지위를 계속 차지하기 위해서는 그거 IRA 법안이 굉장히 중요한 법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 그렇게 그 실제 IRA 법안의 수혜를 받는 기업들에서 밝힌 측면이 있어서 그 부분 관련돼서는 일부 수정 변경될 수는 있어도 삭제할 수는 없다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수정 변경되면 저는 그 위험한 건 그거로 봅니다. IRA 법안 자체가 위험한 게 아니라 전기차 업체들이 IRA 법안 때문에 전기차를 생산하는 거를 강제시키는 효과가 있거든요. 일정 몇 프로 비율 이상 생산, 그리고 몇 프로 비율 이상 휘발유차를 줄여, 그게 있는데 그 부분을 만약에 트럼프가 수정하거나 변경할 경우에는 전기차 업체들에 대한 강제성이 떨어지면 전기차 업체 입장에서는 전기차가 지금 아주 소위 말하는 치명적인 약점이 돈을 못 벌고 있어요. 전기차 업체들이 적자인 회사도 있고, 그래서 전기차 관련된 적자인 회사들 입장에서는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늦추는 거죠. 완성차 업체들의 생산을 강제하지 않으면 7년 된, 8년 된 언제 때 모델 S야 모델 Y, 테슬라의 그 정말 옛날 구닥다리 모델 가지고 계속 가격 갖고 장난쳐가지고 매력적인 전기차 모델이 나와서 소비자의 선택 사항이 커지면 훨씬 더 빨리 시장이 커질 수 있을 텐데, 아직도 테슬라 외에 그 휘발유차 업체들이 매력적인 전기차 생산을 심지어 계속 수요 둔화 우려까지 나오면서 그 매력적인 전기차 신차를 생산하는 게 계속 늦어지는 거예요. 그나마 정부 강제로 매력적인 신차를 나오게 했는데 그걸 다 뒤바꿔가지고 야, 보조금도 못 받는데 보조금 축소됐는데 전기차 할 거야 우리, 근데 나중에 할게, 이렇게 돼버리면 저는 그게 더 큰 문제라고 봅니다.
LFP 양극재랑 NCM 양극재가 보면은 좀 장단점이 뚜렷하던데요.
네.
요 LFP가 앞으로 NCM의 상대가 좀 될까? 뭐 어떻게 보세요?
네네. 요새 이제 택시 타고 이동하면 유독 전기차 택시를 많이 타거든요. 근데 만족도가 엄청나게 높고요. 조용하고, 그리고 일단 유지비가 너무 싸요. 근데 충전할 때가 너무 적은 거예요.
맞아요.
원래도 전기차 자체가 충방전에 굉장히 그 약한 연결고리가 있는데 LFP는 더 극심한 거죠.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겨울 추울이 와서 극심한 이제 환경 온도 변화가 심한 환경이 되면 LFP의 충방전은 급격하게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관련돼서 LFP 배터리를 채용한 굉장히 좋은 소위 말하는 그 벤츠나 아우디 차 중에 LFP 배터리를 채용하는 게 있거든요. 그걸 타시는 분도 아직 겨울이 왔으니까 상당히 두렵다. 가다가 차가 언제 슬지 모른다. 그만큼 이 충방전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심각한 수준이고, LFP 관련돼서 기술적인 난이도가 엄청나게 높은 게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업체들이 할 줄 몰라서 안 한 게 아니라 안 한 거죠. 하이니켈 양극재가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안 한 거였는데, 중국 업체들이 너무 이제 LFP, LFP 하니까 완성차 업체들이 중국 거를 쓰다가 국내 배터리 업체들한테 야, 너네 LFP 배터리 만들 수 있잖아. 야, 우리가 중국 거보다는 너네 거 품질을 믿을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비싸게 살 수 있으니까 10% 15% 비싸도 LFP 배터리 만들어줘 해서 LG엔솔이 25년도부터 ESS 에너지 저장 장치랑 자동차용까지, 전기차용까지 양산하겠다고 했고요. SK온이랑 삼성 SDI도 이미 시제품 다 내놓고 시제품을 심지어 그 배터리 관련된 그 전시회나 이런 데서 발표를 다 했잖아요. 그리고 테슬라가 LFP를 많이 써서 굉장히 LFP가 마치 엄청 중요한 것처럼 시장이 굉장히 잘못되게 와전이 됐는데, 일론 머스크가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진짜 LFP가 앞으로 엄청나게 커지고 LFP가 너무 중요하다 생각이 들었으면 일론 머스크는 지금 4680 배터리랑 건식공정에 목숨을 걸고 있거든요. 그것처럼 LFP 배터리 자체 개발에 아마 목숨을 걸었을 겁니다. 근데 중국이란 시장이 너무 크니까 전기차 시장이 현재 지금 미국은 이제 막 미친 듯이 폭풍 성장하고 있고, 미국을 뺀 중국이 압도적으로 큰 시장이니까 1등 시장이니까 중국이 잘 보여야 되니까 중국의 CATL 거 LFP 배터리 갖다 많이 쓴 거예요, BYD랑. 근데 일단 북미에서 LFP 배터리 이제 못 쓰게 됐죠. 그리고 유럽에서 많이 써야 되는데 유럽은 LFP 전체 침투율 자체가 크지가 않아요. 3% 정도의 3.2%의 10월달 데이터 기준으로 폭풍 성장해가지고 막 40%, 30% 가야지 앞으로 LFP가 엄청나게 늘어날 거라고 봐야 되는데 그러긴 너무 쉽지 않다. 너무 어렵다. 그리고 LFP를 대체할 차세대 배터리가 없으면 모르겠는데 LFP를 대체할 망간의 비중을 높이는 배터리가 당장 또 25년에 대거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LFP는 계속 비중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게 전기차가 친환경인데 LFP는 자원 재활용이 안 돼서 치명적이에요. 3원계 배터리는 리튬도 재활용되고 망간, 코발트, 니켈 다 재활용되기 때문에 앞으로 5년 정도 지나면 폐배터리가 쏟아져 나올 건데 LFP 배터리는 재활용할 수가 없어요. 재활용하면 오히려 역마진이니까. 그래서 LFP 배터리는 급격하게 줄어들 거고 그 자리를 상당 부분 그 뭐 망간리치라든지 하이망간이라고 하는 차세대 양극재 또는 아니면 그 NMX라고 해가지고 니켈 망간의 새로운 뭐 알루미늄이라든지 4원계 배터리가 지금 3원계인데 NMXA라고 해가지고 4원계 배터리가 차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조금 어떻게 좀 흘러갈 것으로 예상하세요?
네. 올해 이게 성장률이 둔화되는 거지 성장이 꺾인 게 아니에요. 마치 성장을 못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게 성장은 여전히 견조한데 성장률은 약간 둔화되는 거고 일종의 과도기인 것 같아요. 엔트리 모델이 있고 볼륨 모델이 있고 하이엔드가 있는데 볼륨 모델이 실제 엄청나게 늘어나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전기차, 싼 전기차가 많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싼 전기차가 마치 싼 전기차는 모두 LFP 배터리를 써야지만 싼 전기차가 나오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건 전혀 아니고 전기차 자체의 생산성을 절감하거나 생산 원가를 줄이거나 전기차 자체를 배터리를 싸게 하면 전기차가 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면 전기차의 40%가 배터리니까. 배터리 가격이 많을 때는 200이 넘었는데 지금 150까지 떨어졌고 내년 기준으로는 120까지 떨어지거든요. 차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미국의 휘발유차의 평균 가격이 대략 47,000불이에요. 근데 전기차 가격이 급격하게, 물론 테슬라가 가격 갖고 장난질 친 것도 있지만 전체 미국의 평균 전기차 가격 자체가 많이 다운이 돼서 5만 불 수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47,000불 대 5만 불이면 10% 20% 안짝이거든요. 근데 배터리 가격이 더 떨어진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미국의 평균 휘발유차 가격대 전기차 가격이 동일해지면 그러면 전기차는 훨씬 더 매력적으로 되지 않을까. 그런데다가 전기차 자체의 생산성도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전기차 가격 자체가 매력적인 수준으로 올 거라고 보고 있고, 만약에 올해 23년도가 GM의 해였다면 내년도는 스텔란티스랑 일본 차인 도요타, 혼다의 해가 되지 않을까. 도요타는 하이브리드를 상당히 굉장히 많이 키웠는데 전기차에 지금 약 72조를 투자했거든요. 그거를 당장 LG 에너지 솔루션하고 LG화학이 수주를 받으면서 첫 스타트를 끊었고요. 스텔란티스 같은 경우는 내년에 투자를 하나도 줄이지 않겠다고 했고, 그거보다 더 아주 고무적인 거는 스텔란티스에서 신차를 내년 기준으로 10개 이상 신차를 만들겠다고 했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소비자가 전기차 신차를 통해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죠. 현대차 또 굉장히 글로벌로 잘하고 있거든요. 욕은 엄청 먹고 있지만 전기차 시장에서 북미하고 유럽에서 잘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3위권 밖으로 크게 안 떨어져요. 북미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근데 현대기아차 생산량이든 투자 금액이든 줄이지 않겠다고 했어요. 현대기아차도 무시 못할 전기차 플레이어거든요. 그리고 남은 하이엔드 플레이어 중에 하나가 BMW입니다. 근데 고가차는 적게 팔아도 엄청나게 마진을 많이 남기거든요. 볼보, BMW도 고가 차종은 이 생산 그거 capa를 줄이지 않고 신차를 양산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모든 완성차 업체들이 다 신차를 연기하고 줄이겠다고 한 건 아니고 GM이랑 포드 정도가 대표적인 업체인데, 포드는 재미난 건 그 F-150 라이트닝이라고 픽업 트럭, 그게 우리 뭐 적자야. 심지어 포드는 두 달 정도 일시적으로 생산 가동을 중단했거든요. 근데 11월 달 데이터, 가장 최신 데이터에 나온 거에 보면 전년 대비는 50% 넘게 성장했고요. 전월 대비 20% 성장했어요. 전월 대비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전월 대비 20% 성장하면서 11월 달에 4,400대를 팔았는데 엄청 엄살 부렸는데 역대 최대 월 판매를 기록을 한 거예요. 픽업 트럭이. 포드가 약간 뭐 이익이 안 나올 거다, 적자 날 거다, 엄살 부린 측면도 있지만 생각보다 판매량 자체는 견조하게 나오고 있다. 내년에 모든 업체가 다 생산을 줄이고 연기할 것처럼 보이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오류가 있는 거고, 하이엔드 쪽 차종은 굉장히 견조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년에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거죠. 왜냐면 올해 실적은 개판 쳤으니까. 기술의 변화와 공급망의 변화는 단순히 숫자를 뛰어넘는 그 이상이 있다는 거예요. 파산되고 이제 없잖아요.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 자체가 없는 거예요. 숫자가 찍히던 안 찍히던. 그러니까 생산하는 업체, 공급업체가 우위를 가져갈 거라는 거예요.